Adobe Illustrator 작업 환경 주무르기. 이번 회차에서는 Illustrator 작업을 하기 전에 어떤 환경 설정을 해야 하는지와 단축키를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본격적인 학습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의 사전 지식을 확인해 볼까요? 작업 전 환경 설정. Illustrator를 시작할 때 처음 열고 작업하는 창을 artboard라고 부릅니다. Illustrator의 과거 버전에서는 여러 장의 artboard를 사용할 수 없어서 사용자들이 항상 불편했었는데 지금은 여러 장의 artboard를 사용할 수 있어서 캐릭터 제작이나 심볼 제작, 브로셔 작업 등에까지 작업의 영역이 넓어졌습니다. 새 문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파일에서 New 메뉴를 선택하거나 단축키 컨트롤 N키를 누르면 새 창을 만들 수 있는 옵션이 나옵니다. 마우스를 클릭하여 새 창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작업한 문서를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파일에 Save 명령을 통해서 대화 상자를 열고 확장자를 선택한 후 이름을 기입하고 하단 오른쪽에 저장 버튼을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Illustrator는 다양한 확장자를 지원하지만 Save 명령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확장자는 에이아이, 이피에스, 피디에프입니다. 에이아이는 Illustrator 전용 파일로 Adobe Illustrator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파일 확장자를 별도로 선택하지 않으면 에이아이로 저장됩니다. 이피에스는 QuarkXPress 프로그램을 거쳐 인쇄용으로 출력하기 위한 형식입니다. 피디에프는 호환용 확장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용자와 시스템에서 동일한 정보를 볼 수 있으며 전자책이나 출판 및 인쇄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어도비의 freeware인 Adobe Reader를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Illustrator에서는 Save 명령 말고도 template으로 저장하는 Save as Template이나 웹이나 모바일에서 사용하기 위해 저장하는 Save for Web and Device 형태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탭키나 Shift 탭키를 눌러 작업 환경을 다르게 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탭키를 누르면 tool과 컨트롤, 그리고 오른쪽에서 보여지던 모든 패널이 사라지고 작업창만 보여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탭키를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보입니다. Shift 탭키를 누르면 tool은 보여지고 패널만 사라집니다. 이 경우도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나타납니다. 여러 개의 artboard로 구성된 문서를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새 창에서 만들기입니다. 파일에서 New 명령으로 볼 수 있는 새 창에서 문서의 페이지와 크기, 그리고 배열에 대한 화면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문서에 새로운 페이지를 추가하여 만들 수도 있는데, artboard two를 선택하면 원하는 크기의 새로운 페이지를 drag and drop 형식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작업을 할 때 지정한 면의 색상이나 선의 색상까지 다 들어가 있는 상태가 preview 상태이고, 작업한 path의 모습만을 보여줄 수 있는 화면을 outline이라고 합니다. 씨에스 파이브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객체의 중앙점들이 자동으로 그 위치를 알려주지만 예전에는 중심점들을 잡기 어려웠습니다. 이런 경우 outline을 선택하면 명확한 형태만을 보면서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되었던 기능입니다. 또한 복사해서 붙이기 등을 할 때 개별 object의 하단으로 결과물이 복제되면 결과를 보기 어려운데, 이런 경우에도 outline을 선택하면 path의 형태를 볼 수 있어 편리합니다. Outline은 컨트롤 Y키를 눌러 사용할 수 있고, 다시 되돌리고 싶다면 컨트롤 Y키를 한 번 더 누릅니다. 돌발 퀴즈! 단축키 지정하기. 단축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dit에 Keyboard Shortcut 명령을 선택해서 항목을 메뉴로 바꾸면 Illustrator에서 기본적으로 지원되는 단축키를 볼 수 있습니다. 파일 관련 단축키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외부에서 가져오는 이미지들을 포함하여 Illustrator 작업을 할 때 만들어지는 모든 것을 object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많은 단축키 중에 object 관련된 단축키를 잘 알아두면 더 빠른 작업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Object와 관련된 단축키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정의되어 있는 단축키들도 작업자가 원하면 새로운 단축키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컨트롤 C를 우리는 항상 복제를 할 때 사용하는데 이 키를 붙여넣기 키로 변경시킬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 단축키를 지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Edit에 Keyboard Shortcut 명령을 선택하고 원하는 메뉴를 선택합니다. 단축키 항목의 커서가 깜빡일 때 키보드에서 원하는 키를 누릅니다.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단축키 항목의 커서가 깜빡일 때 키보드에서 원하는 키를 누릅니다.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Save Keyset File 대화 상자가 나오고 제목을 기입한 후 오케이 버튼을 눌러 저장합니다. Offset Path 항목에 단축키가 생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영상 강의를 통해 문서 만들기와 단축키 지정하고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강의 첫 번째 시간은 새로운 문서 만들기와 저장하기입니다. 새로운 문서를 만들기 위해서는 파일에서 New라고 하는 명령을 선택하시거나 단축키인 컨트롤 N키를 누르시면 새 창을 만들 수 있는 옵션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 가지 항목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첫 번째 있는 Name 항목에는 작업창의 이름을 지정하고 New Document Profile 항목에는 다양한 테마 형태로 작업창을 만들 수 있습니다. Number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는 페이지 수를 지정할 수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Number of Artboard라고 하는 항목에서는 여러 장의 페이지를 지정하실 수 있으며 오른쪽에 보면 크기와 배열에 관한 화면을 여러분들이 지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각각의 artboard가 생길 때의 spacing인 간격도 지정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 외에도 사이즈를 지정하거나 가로와 세로의 크기를 직접 사용자가 지정합니다. 또한 유닛 항목에서는 artboard의 길이 단위를 지정할 수도 있으며 오리엔테이션에서는 용지의 방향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 하단에는 Bleed라고 하는 항목이 보이는데요. Bleed란 인쇄나 재단의 여유분을 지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외에도 Advanced 항목을 눌러서 artboard의 컬러 모드와 해상도, 미리 보기 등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오케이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가로로 펼쳐진 한 장의 페이지가 보이는데 왼쪽 하단에 있는 artboard tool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컨트롤 마이너스 키를 눌러보시면 예, 대지를 조금 더 작게 해서 보실 수 있는데요. 그렇게 한 상태에서 클릭하시고 드래그를 통해서 이렇게 새로운 파일들을 클릭하시고 드래그해서 새로운 artboard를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artboard는 또한 이러한 artboard는 각각의 name 값을 지정하실 수도 있으며 파일에서 Save 항목을 통해서 저장이 가능합니다. 파일의 형식은 다양한 형태를 지원하고 있는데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부분이 에이아이와 이피에스 그리고 피디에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Illustrator 전용 파일을 말합니다. 파일의 확장자를 별도로 선택하지 않게 되면 Adobe Illustrator란 의미를 가진 에이아이로 저장됩니다. 이피에스는 Encapsulated PostScript라고 하는 것의 약어인데요. 쿼크익스프레스 프로그램을 거쳐서 인쇄, 출력하기 위한 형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피디에프라고 하는 확장자는 Portable Document Format이라고 하는 것의 약어로 전자책이나 출판 및 인쇄에 대한 기본적인 확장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도비의 freeware인 Adobe Reader나 Acrobat을 통해서 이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기능을 실습해 볼까요? 윈도우 메뉴 하단에 Symbols를 선택해서 패널을 꺼내고 리본 모양을 드래그해서 문서 안으로 드래그하세요. 모서리를 드래그해서 크기도 조절해 보시고 파일에 Save 명령으로 저장도 해보세요. 다음에 문제를 풀면서 학습한 내용을 점검해 볼까요? 문제는 총 세 문제가 제시됩니다. 문제를 잘 읽고 맞는 답을 선택해 보세요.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강의 노트도 다운받아 학습에 활용하세요. 이로써 Adobe Illustrator 작업환경 주무르기에 대한 학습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펜 tool 다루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